비 겁나 옵니다. 태풍이 빠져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농장에 비가 엄청 왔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오늘 저 개새끼들 오늘 내가 이빨 뺄 거야. 개새끼 저거 오늘 죽었어. 얄짤 없어. 필요 없어. 어우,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이빨 뺄 거예요. 뭐 동물학대 뭐 동물학대니 뭐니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오늘. 뺀지가 여기 있는데 이 새끼 저거, 저 새끼는 개새끼가 아니야. 뺀지가 없어. 응? 오늘 개 이빨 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개 송곳니 빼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동물학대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신고하려면 신고하시고, 저도 참을 만큼 참았어. 다 필요 없어. 저 개새끼 저거. 저 새끼는 지가 무슨 화성 살인마도 아니고 완전히 연쇄살인이야. 지금 이게 일곱, 너이 개새끼다! 야, 점심 먹으러 갔다 오니까 이 지랄로 만들어놨어. 아, 저도 참을 만큼 참았기 때문에 오늘 비도 오겠다. 오늘 날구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로 와. 필요 없어. 일로 와. 너는 오늘 일로 와. 뒤졌어 오늘. 일로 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농담하는 거 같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일로 와. 인사해. 푸입니다. 연쇄살인마 푸. 지금 한 7, 8마리 잡았어요, 여태. 자, 마취 안 합니다. 마취 안 하고 그냥 잽니다. 개새끼 너. 일로 와. 너 내가 그렇게 닭 잡지 말라 그랬지? 어? 할 말 있어? 할 말 있냐고? 어? 너는 필요 없어. 자, 너도 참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마취는 안 한다. 알았냐? 그냥 뺀다. 알았지? 야, 그냥 뺀다고. 이빨 빼. 이빨 대. 가만있어. 어씨, 이빨. 개새끼 너. 새끼가 이빨 대. 이빨이지? 요 이빨, 이겁니다, 이거. 자, 칼로 잽니다, 에? 아유, 진짜 확 씨.
아, 속 터져 진짜. 씨부라 새끼. 야, 아니 닭을 왜 이렇게 잡아 임마. 푸! 닭 잡지 말라고! 야, 닭 잡지 말라고. 닭 잡지 말라고. 일로 와. 아, 얘 어떻게 하면 좋아요? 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잘못한 거 알아? 어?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아유, 씨, 진짜 이거. 야, 피도 겁나 오는데 내가 씨발 진짜 이 씨방새 진짜 씨. 아유, 야, 씨. 아니 닭을 왜 잡는 거야? 어? 야, 닭을 왜 잡어? 내가 항상 잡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닭 잡다가 존나 맞기도 했잖아. 어? 굶어보기도 하고 맞아보기도 하고 닭 잡아서. 그러면 벌써 7번째 8번째인데, 야 씨발, 아무리 IQ가 씨발 낮아도 그렇지 씨. 응? 얘들 꼬매볼까 여기? 꼬매? 꼬매 여기? 바늘로? 오바라 꽂혀? 어? 아, 뭐하냐 지금 개 데리고. 이 새끼가 우리가 조금 했을 때부터 데리고 와가지고 또 정이 생겨가지고, 아, 닭만 안 잡으면은 풀어놓으면 참 좋은데, 그러면 지도 좋고. 그래서 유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넌 오늘부로 유배를 보내겠다. 알았냐? 여기 얼씬도 못해. 아유 씨. 아유 진짜 승질 같으면 확 좁혀버렸으면 좋겠구만. 얘를 잘해. 이리 와. 가만히 있어. 때려버리기 전에 나 승질났어 지금. 따라와. 따라와. 이리 와. 유배를 보내겠습니다. 닭이 없는 곳. 너, 야! 일로 와, 이 새끼야. 너 유배 가는 거야 지금. 정신 차려. 이 새끼 무슨 산책 가는 줄 알아. 아, 싸가지 없는 새끼. 따라와. 입맛 따시지 마. 넌 오늘 씨발 진짜 씨. 아, 이 개가 닭을 잡아버릇하면 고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불쌍해가지고 거시기 했는데 좀 저 아래다가 유배를 보내겠습니다. 일단 유배를 보내보고 그래도 안 고쳐지면 그때는 이리 와. 저 산속에다가 혼자 묶어놔야지. 개새끼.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가만있어.
내 차 어디서 팔지?
1688-9944 대건건설.
정오의 망고 10월 3일 개천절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께서 지금 계신 곳 분위기 조심하세요 라고 안부 메시지 이렇게 시작해요.
여기 입구인데 닭이 여기까지도 내려오기 때문에 어디 마땅한 데가 없네. 일단은 여기다가 놔뒀다가 물이 엄청 흐릅니다.
설의 안부를 전해드렸던.
집도 우리 사랑이 집 조그만 거 독방으로 바꿨습니다. 집 큰 거 줄 필요 없어요. 이런 새끼들한테 독방 생활을 좀 해봐야 돼요. 비가 많이 온 단계로다가 그렇습니다. 얄짤 없어. 아, 희한하네, 쟤.